저희 영아부에서는 말씀 듣기 전에 인사를 시작하, 인사로 먼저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검지와 중지를 해서 샬롬이라고 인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인사 준비된, 인사 준비, 인사 준비, 인사 샬롬. 잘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 우리 성도님들한테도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영아부 친구들 인사 준비, 인, 샬롬. 잘했어요. 저희 영아부는 잠깐 영아부를 소개하면, 영아부는 발달에 따라서 영 세에서부터 이 세인 영아기 친구들과 삼 세에서부터 사 세까지 유아기 친구들이 함께 있는 부서입니다. 저 어린 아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하실 텐데요. 저 어린 아이들이지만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멀쩡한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laughs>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아이, 나이의 아이들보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이 능력에 있어서 매우 탁월한데요. 이 근엄한 할아버지도 얌전한 할머니도 우리 아이들 앞에 오면은 이렇게 얼굴을 가리십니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시고 우르르 <laughs> 하시면서 할머니 없다, 할아버지 없다 하시면서 바로 손주 바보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또 한 가지 있는 놀라운 능력은요. 이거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필살기라고도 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인데요. 이렇게 아빠가 수고하고 지쳐서 퇴근하게, 퇴근하고 돌아오는 아빠에게, 그리고 살림과 육아로 지친 엄마에게 안겨서 날리는 미소 한 방. 그 미소 한 방이요, 모든 하루의 피로를 싹 다 날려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또 한 가지 능력이 있다면 모방의 천재입니다. 모방의 천재. 우리 엄마 아빠가 하는 말하는 얼굴, 음, 표정 짓는 표정, 얼굴 표정, 그리고 말하는 말투, 그리고 걷는 모습까지 우리 아이들이 똑같이 복사해냅니다. 우리 친구들은 모방의 천재 따라쟁이들입니다. 올 우리 영아부 이천이십사 년 주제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걸어요입니다. 이 영아부 따라쟁이 친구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주제로 저희 다음 세대 축제 예배를 준비하였는데요. 이 시간은 우리 교회에서 가장 어린 성도인 영아부 친구들이 함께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좀 집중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어순할 수 있지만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지금 말씀 들을 때 우리 귀는 어떻게? 쫑긋. 입은 어떻게? 엉덩이는 엄마 아빠 무릎에 하고 바른 자세로 말씀을 들어볼게요. 우리 함께 들을 말씀의 제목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걸어요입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과 부모님, 선생님들께서 부모님들께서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좀 전에 뭐 봤어요? 어, 연극 봤어요. 근데 거기 바다동물 친구들 나왔죠? 우리 그 바다동물 친구 누구누구 만났죠? 맞아요. 꽃게랑 또 거북이. 맞아요. 꽃게는 누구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걸었죠? 엄마 따라 옆으로 걸었어요. 거북이는 어떻게 걸었? 아빠 따라 어떻게 걸었죠? 엉금엉금 걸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 어떻게 누구를 따라 걸어갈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따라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예수님 따라 걸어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따라 걷는 것은 무엇일, 어떻게 따라 걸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거-, 잘 걸을 수 있는지, 어떻게 잘 걸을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이게 꽃게는 <laughs> 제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무대에서는 울렁증이 있어갖고 잠깐 예, 넘기는 걸 깜빡했네요. 예, 예수님 따라 우리 걷습니다. 자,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우리의 누구로 모셨어요? 왕으로 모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친구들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예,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예수님의 말씀에 네, 네 하며 따라가야 돼요. 꽃게가 엄마 따라 옆으로 걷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걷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 걷는 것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에요. 성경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알 때 예수님을 잘 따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부지런히 성경 말씀을 읽고 공부해야 돼요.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서 말씀 듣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려고 해도 힘들어요. 집에서도 교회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듣고 읽고 공부해야 예수님을 잘 따라 걸을 수 있어요. 우리 여기 계신 영아부 부모님들 영의 교육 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커리큘럼에는 없는데 저절로 배우게 되는 교육 과정입니다. 가정생활의 대부분이 영의 교육 과정의 연속인데요. 우리 자녀들이 가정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가정에서도 먼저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모습들을 삶으로 보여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주일마다 나가는 주일마다 나가는 가정 예배지를 통해서 가정 예배와 그리고 일일일 말씀 큐티 스티커판을 이용해서 가정에서도 일주일 내내 말씀이 가르쳐지고 신앙이 전수되는 전수, 신앙을 전수하는 믿음의 부모님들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친구들, 예수님을 알려면 말씀을 알아야 되고 말씀을 알 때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따라갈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예수님을 아는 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어려울 수 있어요. 어, 그럴 때 예수님만 아는 것으로는 부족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와 힘과 믿음을 구하며 기도하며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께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걸을 수 있도록 믿음과 힘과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그럴 때 예수님을 따라 잘 걸을 수 있어요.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성도님께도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프리카의 속담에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철제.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에서 정말 많이 들었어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시시해 보이고 별것 아닌 것 같이 보일 때가 많은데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이것들, 이 열매들의 반대되는 것들을 한번 말해볼게요. 우리 이 반대되는 것들을 생각할 때 이 열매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 친구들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 언니가 나에게 사랑해, 내 동생 정말 정말 사랑해 라고 해주는 게 좋나요? 너 싫어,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미워 하는 게 좋나요? 어떤 게 좋아요?
맞아요. 사랑해라는 게 너 싫어, 미워하는 것보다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그리고 희락이라는 것도 있어요. 희락이라는 것은 기쁨, 즐거움인데요. 우리 친구들, 아, 너무 좋아, 좋아, 기분 너무 좋다라고 기뻐하는 게 좋나요? 음, 라고 슬퍼하며 기분 나쁜 게 좋은가요? 어떤 게 좋아요? 당연히 기쁘고, 어? 기쁘고 즐거운 것이 좋죠. 그리고 또 화평은 또 어때요? 너 나랑 싸워볼래? 이 친구들이랑 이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어, 친구야 우리 재밌게 놀자, 너무 신난다 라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을까요? 어떤 게 좋으세요? 맞아요. 사이좋게 지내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성령의 열매들은요, 정말 아름답고 소중한 것들이에요. 여기 계신 성도님들에게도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우리 <laughs> 댁에 계신 남편분들이 사랑해 여보 <laughs> 라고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아, 저리가 저리가 귀찮아 죽겠어. <laughs> 왜 그러시는 분이 <laughs> 계신가요? 어, 그러는 게 좋으신가요? 아니면 우리 자녀들이 어, 오빠 정말 고마워. 정말 어, 오빠가 있어서 행복해 라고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아유, 언니, 엄마, 엄마, 오빠가 나 때렸어. 또 때려. 매일 나보고 뭐 놀려 라고 날마다 싸우며 지내는 것이 좋은가요? 이런 것들을 잠깐 살펴만 봐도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우신 거를 아실 겁니다. 우리 가정 식구 모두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를 맺는다면 이 우리의 가정은 이 땅에서 누리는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기쁨이 있다면 돈이 많던 적던 아니면 직장에서 승진을 했던 못했던 누가 날 인정해주던 인정해주지 않던 아무 상관이 없지 않을 것 같, 에, <laughs> 상관이 없으실 것 같지 않으신가요? 예수님을 따라 걸을 때 맺는 이 아름다운 열매들을 소망하며 바라볼 때 따라 따라 예수님을 따라 잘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그런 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고 행복했으면 좋겠는데요. 행복만 했으면 좋겠는데요. 따라 따라 예수님을 따라 걸을 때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행복만이 아니라 박해, 어려운 말이죠. 고난이라고도 어려움, 힘듦이라고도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 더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네, 이 말씀에 보면요. 어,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 배나 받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뭐를 겸하여 받는다고 하고 있어요. 박해, 고난, 어려움, 힘듦을 같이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박해, 고난, 어려움은요, 죄 때문에 받는, 우리의 죄 때문에 받는 고난, 어려움이 아니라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을 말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기 때문에 참아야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양보해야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물의 찌꺼기가 될 때가 있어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우리 부모님들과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적, 고난과 힘듦을 받고 있어요. 우리는 영광을 받기 위해서, 영광이라는 것이 좀 말이 어렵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칭찬을 받기 위해서 믿음 때문에 고난을 함께 받아야 하는 자들이에요. 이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은요, 고난, 어려움과 힘듦이긴 하지만 행복한 것보다 한 차원 더 높은 것이에요. 그게 바로 영광스러운 감격이 있어요. 영광스러운 감격이라는 말이 좀 어렵죠. 다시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칭찬받을 때 기쁘고 행복한 거 말고 또 한 가지 더 느끼는 감정이 있어요. 칭찬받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들어요? 뿌듯하고 내 자신이 대견한다는 생각이 들죠. 그거, 기쁨과 함께 뿌듯하고 대견한 것이 영광스러운 감격일 수, 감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따라가야 할 주님이신 예수님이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는 일에 함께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끝까지 걸어갈 수 있나요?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따라가는 따라쟁이 제자들이에요. 여기까지 끝까지 달려갈 때 우리가 바, 바울처럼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라고 고백하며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이렇게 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영아부 공동체 모든 친구들, 그리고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우리 예수님을 따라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온 교회가 함께 해주시는 우리 모든 대길교회 그리고 영아부 공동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걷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마땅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걸어갈 때에 행복하고 기쁜 일도 있지만 어려움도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걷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마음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 따라해요. 예수님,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